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 못 박아 몸 찢고 피를 흘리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그 아들을 희생으로 바쳐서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선물로 구원을 받게 한 겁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것이 주연이지 우리의 노력으로 용서받았습니까? 그 많은 죄가 다 흰눈처럼 휘어지고 용서를 받아 없는 것처럼 된 것은 하나님 은혜로 된 것이죠. 우리는 오직 믿기만 하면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와 사랑과 성령을 받은 것도 우리 스스로 노력 때문에 우리의 잘한 행동 때문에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보배로운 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무너지고 우리는 사랑을 얻게 되고 성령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치료받은 것조차도 우리 노력으로 된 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 영도 마음도 몸도 치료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변명을 짊어지셨으며 저가 우리 대신 채찍에 맞으신 공로 때문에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치료받게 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복을 받는 것도 은혜이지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십자가 매달려 아담의 모든 저주를 대신 다 짊어졌습니다. 이렇게 태어나자마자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 못 박혀 죽을 때까지 주님께서 풍찬노숙을 하신 것은 우리의 가난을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 그렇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복과 형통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께서 형통하고 창대해 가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일생에 주의 제단에 헌신하고 믿기만 하면 우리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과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은 단지 하나님 하라는 대로 순종해야 돼요. 영의 사람이 돼가지고 영생 천국도 우리 힘으로 얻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고 눈물과 근심과 이별과 탄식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 없는 영원한 영광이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 은혜로 들어가는 것이지 우리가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요 우리가 도덕적인 의로운 행동을 했기 때문에 공로로 올라간 것도 아닙니다. 순전히 은혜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삭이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의 은혜로 인생을 살도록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우리 하여금 성공적 인생을 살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오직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하고 정성을 다하여 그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인으로 모시고 이삭처럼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내어놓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향기로운 제사를 받아들이시고 난 다음에 저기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비와 같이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인생을 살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라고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삭과 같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당하는 고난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을 때 마귀가 가져다 놓은 겁니다. 여러분 가난에게 단호하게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가난이가 내가 예수님으로 명령한다. 가난을 가지고 떠나갈 때다. 이렇게 대적하며 가난을 마귀에게 돌려보내고 여러분의 삶에 가난을 청산하고 이삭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연단하고 깨뜨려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 불화 때문에 외삼촌의 집으로 피신을 가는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인격적으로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인간적인 욕심이 많고 잔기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심히 연단하셔서 여러분도 야곱도 물질적으로 부족한 건 없었습니다. 야곱도 물질적으로 창대한 축복을 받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에게 많은 시련을 통하여 그를 깨뜨렸습니다. 그는 벌써 어릴 때부터 에서와 불화 때문에 외삼촌 집으로 피신을 가는 연단을 스스로 자초한 겁니다. 형의 장자의 멍에를 파수강을 빼앗고 아버지께서 장자에게 주는 축복을 형의 옷을 훔쳐 입고 들어가서 아버지 앞에 전부 축복을 빼앗았습니다. 그러므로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하며 동생은 외삼촌 집으로 피신을 가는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는 외삼촌 집이 20년 동안 머슴살이하는 동안에 고난을 많이 겪었습니다. 풍찬 노숙을 하면서 고난을 겪었습니다. 외삼촌의 두 딸에게 장가드는데 14년, 외삼촌 집의 목동으로 6년 동안 일하면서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31장 41절로 42절에 보면 내가 외삼촌 집에 있는 20년 동안 외삼촌 두 딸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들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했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사를 10번이나 바꾸었으며 우리 하나님, 이 하나님 아브라함 하나님 곧 이삭에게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에게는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었지만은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외삼촌 집에서 외삼촌의 딸에게 장가드는데 외삼촌이 야곱의 사랑하는 나이를 주지 않고 7년 동안 일을 했는데 몰래 언니 레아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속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라헬을 얻기 위하여 7년 동안 더 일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6년 동안 머슴살이하는 동안 외삼촌은 계속해서 임금을 깎고 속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연단과 시련을 당했습니다. 자신이 없어지는 시련이에요. 왜 야곱이 고난을 당했습니까? 야곱의 인격 속에 인간적인 장기도 있었기 때문에 못난들이 정을 맞는다고 야곱의 하나님 아버지의 연단과 시련을 통하지 않고 인간적인 성격이 변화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는 형에게 시련을 당하고 외삼촌에게 시련을 당했습니다. 나중에 처자를 건네두고 재산을 다 모아서 고향 산촌으로 돌아오는데 이 소식을 들은 형님이 400인의 군사를 거느리고 그를 쳐 죽이려고 왔습니다. 그는 너무나 놀라고 곤욕스럽고 당황했어요. 짐승떼와 처자를 다 얍복 나루터에 건너가게 하시고 자기 혼자 얍복강 건너편에서 그 상황을 보시고 쪼그리고 앉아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그 씨름을 했습니다. 밤새도록 하나님의 사자는 건너가서 처자와 함께 목숨을 같이 하라고 하는데 야곱은 절대로 건너가지 않고 여차하면 자기는 생명을 구해서 도망을 치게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인간적인 것들이 끼어지지 않은 겁니다. 야곱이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을 해도 인간적인 고집을 첨손을 꺾지 아니하므로 천사가 손을 들어 야곱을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어우러져서 절름발이가 되어버렸어요. 장애인이 됐어요. 그건 절름발이가 이젠 도망칠 수가 없는 처지가 됐습니다.
별도리 없이 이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살아갈 길이 없음에 그가 항복하고 천사를 잡고 축복을 구하니 천사가 그 이름을 야곱 사기꾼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왕자 하나님과 다투어 이긴 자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이제 옛사람 야곱은 죽고 하늘의 사람 이스라엘로 태어난 겁니다. 영의 사람, 육의 사람은 죽고 영의 사람으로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삶을 주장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으로. 야곱이 그 일어나서 아침에 얍복 놀이터 건너가서 처다를 다 뒤로 두고 제일 앞서 서서 칼을 들고는 형을 마중하러 나갈 때 이제는 옛날 야곱은 아니었으며 완전히 깨어졌으며 하나님께서 완전히 깨트렸습니다. 완전히 헌신했습니다. 이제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다. 그러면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께 내 맡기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갔습니다. 온전히 하늘나라 성전이 돼가지고 그때 형이 그를 죽이려고 왔다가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됨으로 그 동생을 보고 말에서 내려 목을 안고 통곡하고 울고 동생 환영하고 야곱을 치러온 온 군대를 고려 동생을 보호하는 가는 군대가 변하고 말이다. 형이 보니까 야곱이 정말로 머리는 산발을 하고 쩔뚝쩔뚝 걸어오는데 정말 불쌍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가련한 마음으로 그 야곱을 보호해가지고 갔다는 얘기예요. 야곱이 하늘의 사람 변화되면 그의 운명과 환경이 변화되어 버리고 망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야곱은 극한 시련과 연단을 통해 깨어지고 변화를 받아 이스라엘이 되어 이스라엘 12지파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하시고 변화시켜 복을 주시는 야곱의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지만은 그러나 우리 인생에 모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자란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힘을 믿는 인간적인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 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하나님으로 우리를 연단시켜 변화시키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로 11절에 보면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가 권면하신 말씀도 이르렀도다 일렀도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며 그의 꾸준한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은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을 너희가 없으면 사랑자여 <clears throat> 친아들이 아니라. 또한 우육신의 아버지가 우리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욱 복종하여 살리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 유익을 위하여 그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모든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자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셔서 회개하고 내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고 깨어지게 하시고 땅의 사람이 하늘의 사람으로 변화받게 만들어 하나님의 제일주로 살아가게 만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 사람, 하나님 형상으로 변하게 하십니다. 영의 사람으로. 육체가 없어지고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해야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사람 대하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옛사람 아담은 하나님 만나면 죽습니다. 옛사람이 예수 믿고 성령으로 치유되고 회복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야 하나님 만날 수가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은 한 면만으로 창대하게 복을 주지만 다른 면은 허벅지 관절을 깨어지게 해서 깨어지고 변화되게 하나님 형상으로 변하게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거다. 그것은 깨지면 쓸모가 없으나 사람은 말씀과 성령으로 깨어지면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영의 사람으로 바뀌면 자기의 고집과 탐욕에 깨어지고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축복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깨어지고 고치시길 바랍니다. 자기 중심에 변하고 예수 사람으로 바뀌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성은 아담에게서 온 것이 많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담에게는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아담은 마귀의 종이기 때문에 아담의 주인은 마귀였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주 잘 아실 것입니다. 오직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사람이 만들어져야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3차원의 인간이 성령으로 거듭나가지고 5차원의 초자연적 사람이 됐어야 하나님과 통하며 하나님께서 은혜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거라. 그 말이에요. 말씀과 성령으로 고습을 잘 부수고 깨어져서 하나님 형상으로 변화되게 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비하신 복을 허락하시는 거다. 성령으로 구수가 잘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고 온전히 그의 나라와 그들과 하나라가 되면 그 소리예요. 하나님과 대화하고 통하면 직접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를 맺으면 그 소리입니다. 여러분 부디 하나님의 복을 받을수록 야곱과 같이 깨어지고 영의 사람으로 깨어지고 부서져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난은 서서히 물러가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난을 면하려면 야곱과 같이 잔깨와 엉덩이 관절이 부서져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부디 자신의 자아가 없어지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오늘 예수 믿고 성도로 살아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겁니다. 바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여러분의 하나님은 아브라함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인 거죠. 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전적으로 은혜와 인생을 살도록 복을 내주신 하나님입니다. 또한 징계하시고 채찍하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광야 훈련시켜가지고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실 때 하나님 오냐, 나는 아브라함 하나님 너를 위해 예비한다. 이삭의 하나님 너를 위해서 모든 걸 은혜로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이다. 나는 야곱에다 너를 잘못을 그대로 두고는 지나가지 않는다. 채찍에 들어서 징계의 손길로 너를 때리고 아프게 하고 고달프게 하고 혹은 엉덩이 관절을 어그러지게 해서라도 너를 변화시켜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세속이 변화되고 탐욕이 깨어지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믿고 섬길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서 복을 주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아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게 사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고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 하나님 같이 부유하게 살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대물전의 가난과 거지행이 떠나갔어요. 어느 자매가 너무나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다가 예수 믿고 영적 전쟁하며 하나님의 축복으로 형편이 풀려서 조그만 주택도 마련해 이제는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계속적으로 대물전은 가난의 마귀 저주를 예수님을 끊고 귀신을 몰아낸 결과입니다. 이 자매님이 매일 입버릇 예수 이름 명하는 우리 가정에 대물되는 가난의 저주 귀신은 끊어질지어다. 가난하게 역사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는 우리 가정에 대물되는 가난의 저주는 끊어질지어다. 가난하게 역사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 안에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는 우리 가정에 대물되는 가난의 저주는 끊어질지어다. 가난하게 역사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 안에 떠나갈지어다 하고 외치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매가 낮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주인이 있어, 주인이 있어 밖에서 부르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열고 나가보니까 세상에 거지라는 거지는 다 모였어요. 깡총을 차고 아주 험한 옷을 입은 거지가 와서는 하는 말이, 우리가 10년 이상 당신 집에 살았는데 왜 예수그리스도를 믿더니만 예수그리스도와 함께 밥 먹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자고 깨어나면 우리 보고 거지 귀신아 물러가라고 그러느냐? 우리를 쫓아낼 당신의 권한이 무엇이냐? 이걸 말해라. 그래서 그 거짓 대상에게 이렇게 대답을 할까 어떻게 대답할까 생각하다가 갑자기 예수님 말씀이 딱 떠올라가지고 증명이 있다. 내가 예수 이름 명령을 알겠냐? 나서 예수 이름 명령이 거지 귀신들아 다 물러갈지어다. 그러니까 다다다 다다다 발걸음 세면서 전부 거짓대가 도망을 치더라는 겁니다. 이 꿈은 거지의 저주가 예수로 물러가는 꿈이다. 성경에 기도 응답하여 가문에 이르는 가난의 귀신이 떠나간다는 것을 꿈으로 보여주게 주는 겁니다. 아주 좋은 꿈이에요. 여러분 이와 같이 꿈속에 대리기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꾸 자꾸 명령하세요. 성령의 지배 가운데, 성령의 권위 가운데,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 영의 사람 바꿔져가지고 그렇게 명령하면 그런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보신 분들 축복하사 특별하게 구독과 알람 설정 후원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을 세례받고 성령을 기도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며 자신 하나님의 보물을 위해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거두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